아침 점검 진행하자. 들어가서 특이사항 확인하고 그다음에 공동구 한번 돌아보고 바로 들어가자. 천천히 잠에서 깨서 침구류 정리 바로 실시해라. 이 소대는 소대장이 체온 측정을 직접 할 거기 때문에 1생활반부터 체온 측정을 진행하겠다.
앞뒤거리 기존의 자충열이라고 생각하고 걸어총을 진행해 볼 거야.
이번 과업은 뭔가요?
이번 과업은 개인 화기로 하는 과업, 집총 제식이라는 과업입니다. 집총 제식이라 해서 병기로서 제식 훈련을 할 수 있는 과업입니다. 하나! 둘!
1000번이고 다시 태어난데도 그런 사람도 없을 테죠. 슬픈 내 삶을 따뜻하게 해준 참 고마운 사람입니다. 그런 그댈 위해서 나의 심장쯤이야 얼마든 아파도 좋은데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. 난 태어나 처음 가슴 떨리는 이런 사랑도 없을 테죠. 몰래 감춰둔 오랜 기억 속에 단 하나의 사랑입니다.
그런 그댈 위해서 아픈 눈물 지위야 얼마든 참을 수 있는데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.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도 그대 웃어준다면 난 행복할 텐데 사랑은 주는 거니까 그저 주는 거니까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.
두 사람 나를 보아도 나는 그 사람을 몰라요. 두근거리고 마음은 아파도 이제 그대를 몰라요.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. 목이 메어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그렇게 보고 싶던 그 얼굴 그저 스쳐 지나면 그대의 허탈한 모습 속에 나 이젠 후회 없으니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. 목이 메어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그렇게 보고 싶던 그 얼굴 그저 스쳐 지나면 그대의 허탈한 모습 속에 나 이젠 후회 없으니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. 목이 메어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사랑이 지나가면.
그 사람 날 웃게 한 사람, 그 사람 날 울게 한 사람, 그 사람 따뜻한 입술로 내게 내 심장을 찾아준 사람, 그 사람 지울 수 없는데 그 사람 잊을 수 없는데 그 사람 내 숨 같은 사람, 그런 사람이 떠나가네요. 그 사람아 사랑아 아픈 가슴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아, 사랑했고 또 사랑해서 보낼 수밖에 없는 사람아, 내 사랑아. 내 가슴 너덜거린데도 그 추억 나를 세워 찔러도 그 사랑 흘릴 눈물이 나를 더욱더 아프게 하네요. 그 사람아 사랑아 아픈 가슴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아, 눈물 대신 슬픔 대신 나를 잊고 행복하게 살아줘 내 사랑아. 우리 삶이 더해서 우리 두 눈 감을 때 그때 한번 기억해. 그 사람아 사랑아 아픈 가슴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아, 사랑했고 또 사랑해서 보낼 수밖에 없는 사람아, 내 사랑아, 내 사랑아. 내 사랑아.
발강모 얼룩무늬 바다의 사나이, 범푸른 파도 타고 우리는 간다. 내 조국 이 땅을 함께 지키며 물바다 헤쳐간다. 우리는 해병. 발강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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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나이, 우리는 멋쟁이 발강모 사나이. 발강모 얼룩무늬 귀신 잡는 사나이, 불타는 적진 향해 우리는 간다. 대결의 이 평화 함께 지키며 적진을 뚫고 간다. 우리는 해병. 발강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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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나이, 우리는 멋쟁이 발강모 사나이.